예, 그럼 여기 나온 대로 하는 건데 지금 우리 집에 테러가 없잖아요.
응, 응.
그럼 내가 마음대로 하는 거 하는 거야. 엄마는 타나토스 해야 돼.
알겠어. <laughs> 알겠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난 그럼 캉시, 아싸, 캉시, 캉시, 캉.
응, 계속 가. 쭉쭉 가. 오, 이쪽으로 올 수 있어? 오, 성공!
있어, 이 수영장. 잠깐, 보글보글 나오나 봐봐.
아.
이쪽 봐봐.
오, 나와.
보글보글 나오죠. 그럼 지금 어, 숨을 참고 있다는 거야.
어, 찍혔어. 아, 그런 거야?
나 이거 숨 쉬는 방법이에요.
아, 그래요?
나 잡아줘.
와우. 거품 안으로 들어와 봐.
아니, 너무, 너무 계속 이렇게 밀려.
밀려나?
아우, 이거
아, 그러네.
아, 아빠 그 동영상 보여줬어요?
어, 근데 이현이 혼자 하는 건 엄마가 아직 안 봤어. 그건 아직 안 보고.
캉시 그 어, 일본어 카드 써가지고 그거 폭발하는 카드인데 어, 그거 엄청 세요.
음.
위 보보보보.
예, 감사합니다.
이거 내가 시킨 거야?
어, 갈비. 노래 불러주세요.
노래 틀어줘, 엄마.
무슨 노래 틀어줄까?
음, 높이 날아.
네.
날개를 펼쳐봐 미래를 위해. 내 까지 묻고 콩 언니는 어디서 하나 되어 빛나는.
오빠도 옆에서 봐. 이현아 웨이브. 깨깨. 와, 이현이 춤 진짜 잘 춘다. 오. 장난 아니야. 안녕.
안녕.
이건 점프해야 돼.
어? 맞아. 나 여기까지 따라왔는데 벌써?
아, 이촌에서 에그타르트 먹어봤어?
응, 당연하지. 음, 애기 때는 또 먹음직스러워 보여. 음.
응, 좀 대고 먹어야겠다, 이현아.
어머, 에그타르트 왜 이렇게 좋아해? 나 처음 알아.
응, 앞으로 좀만 더 와, 이현이가. 응, 다리를 좀 더 앞으로 빼. 어, 그렇지. 어, 그렇게 하면 돼. 이현이가 에그타르트 이렇게 좋아하는지 몰랐네.
근데 여기 되게 예쁘다.
어. 네. 없어.
이현이 에그타르트 좋아하는 거 나 처음 알았네.
그니까.
응?
베이글이랑 소금빵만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응.
응?
에그타르트도 이렇게 좋아할 줄 몰랐네.
응? 내가 이겨. 메롱메롱 이
여기에도 보여줘봐.
롱.
어떻게 메롱을 저렇게 하지?
그니까. 빨대 줄까 아니면은 그냥 먹을래?
응? 왜 안 돼?
윤, 이응, 너 할 때 이응 쳐봐. 이응 치면 많이 움직이더라. 어?
뭔가 규칙이 있나 보다.
잠깐, 엄마.
응?
내가 이 두 개를 흔들 테니까 엄마 이 아니, 네, 내가 이 두 개.
엄마가 이거? 알겠어. 준비.
어때?
좋아.
어, 나도.
네.
엄마 여기도!
맞네.
여기도 있어!
윽! 진짜네.
두 마리나 있다.
헐, 그렇네. 여기 얘, 여기 완전 성지네, 쟤네들한테.
그니까.
일로 와봐. 이연이 엄마 닮았나 아빠 닮았나? 이연이 누구 닮았어?
엄마, 아빠.
엄마 닮았어? 아빠도 닮고?
어.
안녕.
그럼 나 내 얼굴에 숨어 있다가 나와봐요.
알겠어.
나와요? 나와.
어, 알겠어. 이연이, 이연이 뒤에. 하나, 둘, 셋.
아니, 내, 내, 내가 피할게.
알겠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엄마는 그냥 얼굴. 어, 잠깐. 걔, 걔는?
누구?
걔.
너무 멋있다. 아, 신랑 신부 같아? 근데 가까이 이연이랑 같이 있는 게 너무 멀어.
나만 찍는 줄 알았지.
아, 거기 있어봐.
화이팅!
화이팅!
아.
밀어줘야 돼. 밀어줄게, 아빠가. 한번 밀어줄까?
아!
한 번 더? 한 번 더?
이번엔 그만.
그만.
쉬었다가.
<laughs> 아빠도 여기 앉아 구경하니까.
아빠는 더 조심해야 되겠네.
근데 이 느낌이 안 나오긴 하네. 아까 봤던 그 멋있는 느낌. 근데 둘이 장난 아니긴 해.
좀 더 멀리서 찍어야 되나?
둘이 장난 아니긴 해, 지금.
옆에 뒤에 서줘.
여기. 아니, 여기 안 쏜다.
어, 거기 그렇게 걸쳐 앉아서 그랬어.
하나, 이거, 이거 하트. 이연이 앞에.
이현이는 이렇게. 아, 이거, 이거.
와이키키.
와이키키! 너무 싫어. 근데 여기 찍었을, 어, 아, 아, 맞, 여기.
거기 있어, 이연아. 엄청 멋있어. 지금. 간다. 궁남지 왔어요.
궁남지 왔어요.
이연이 너무 잘 어울린다, 지금 여기. 환상이다, 환상. 안녕. 와이키키.
와이키키!
멋있는 표정.
응.
오, 멋있어. 장군님 같아. 오, 이연아, 거기 있어봐.
응.
그거 뭐지? 구름, 뭐지? 드라마?
뭐?
이연아, 엄마랑 똑같이 근엄한 표정 지어봐. 나라의, 나라의 걱정거리를 근심하듯이, 고민하듯이.
신라가 쳐들어오면 어떡하나 생각해봐.
연못을 보며.
이현아, 신라군이 쳐들어오고 있대.
나는, 난 명성황후 같은 표정으로 딱. 근엄.
공주님이네.
나선화 공주님의 아빠는?
어.
근데 엄마는 달리면 안 돼.
아빠는? 그러면?
아빠는 어, 신라고 난 고구려가.
<laughs> 아빠 신라군에?
아.
어?
아, 셋 다 다른 팀이네.
이연이 뭐 한다고?
고구려군.
이연이 고구려군? 알겠어.
엄마는 백세?
어.
좋아.
야! 아, 그거 뭐.
<laughs>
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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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챙.
화살 아이스 뽀뽀뽀뽀뽀뽀뽀뽀.
어머, 너무 예뻐, 지금, 이현이. 오빠 옆에 있어봐. 이게 역광이어도 이쁘다. 뒤에 분수 나와서. 고구려군 만났다!
어, 저기 꽃송 있다, 꽃송.
어?
여기 완전 부여 관광 그 느낌인데? 그 인스타 셀럽들, 셀럽 같은데? 잘 나온다. 오, 멋있어. 드라마 같아. 어머, 어머.
보여줄까?
아빠 부여 무슨, 아빠 무왕 같은데, 무왕?
작게 얘기해, 작게.
아빠 서동?
아빠 무왕이다!
이현이, 이현이 무왕 같아, 이현이도.
올라가는 거 아니야, 이거. 사기야.
둘, 셋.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셋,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다섯, 둘, 셋, 여섯, 둘, 셋, 일곱, 둘, 셋.
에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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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공격해줘.
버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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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카메라도 한 번씩 봐줘야지. 드라마니까.
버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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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멋있어요.
작은 집?
응.
신발?
응.
맞아?
응.
어, 저기 슬리퍼가 있네. 간식. 아, 들어가 볼까? 엄마도 같이 족욕하고 싶으면 해요.
알겠죠.
어차피 발 씻어야 되니까 지금 해야 될걸요?
아, 그래?
지금 해요. 쉬어요. 여기 쉬는 곳 아닙니다. 당당당당당당.
안녕. 안녕.
어디라고 했죠?
망태 할아버지.
망태?
응.
난 망태 귀요미.
망태 귀요미? 그런 게 있어?
아, 걔 진짜 귀여워.
망태, 망태. 망태같이 생겨서 망태 귀여워.
아, 그래?
엄마는요?
엄마는 망태 할머니, 그럼. 엄마 망태 할머니.
그럼 이제 키워야.
망태, 망태 멍멍이 어때, 아니면?
그래.
망태 멍멍아. 귀요미 망태 멍멍아.
아, 아니, 나 망태 귀요미 그냥.
아, 망태 귀요미야.
아니, 이제 이리로 가야 더 빠른 거지. 하고 두 칸 더.
너.
응.
응.
안녕. 난 그쪽 안 되는데, 이현아.
응?
깜짝이야.
이쪽이?
응. 엄마 그쪽 안 돼.
이쪽이 안, 잠깐.
귀요미네. 이불 안으로 쏙 들어가 봐.
나 엄마랑 잘 거야.
응.
엄마랑 높은 데에서 잘까? 낮은 데에서.
얼른 자야겠다. 잘자, 이현이. Good night. Good night, 굿밤.
끝내. 꾸요?